동서남북 구독자 여러분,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서남북 운영자 폴곽 인사드립니다. 이제 격리 이 주가 끝나고 한국에 있었던 이 주란 시간이 화살처럼 빨리 지나갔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다시 미국으로 들어가는 이 시점에 오늘 장소를 제공하신 우리 노경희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제 메이크업과 또 어제 저녁에 아름다운 서울의 밤 야경을 우리 구경시켜 주신 우리 김유경, 권유정 피디께 무한한 감사의 말씀도 드립니다. 또한 엘에이에서 함께 왔던 우리 앤디 홍 대표도 함께 있어서 늘 추억을 만들기도 했고 저희들의 아름다운 시간을 우리가 간직할 수 있어서 참 고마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미국은 엄청난 시련에 당하면서도 새 대통령인 조 바이든 대통령께서 앞으로 발표했던 여러 가지 십 대 경제 정책들이 있습니다. 그 상황을 여러분들은 아마 메모로도 해주셨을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백신 보급이 빠르고 전 국민이 이월 말이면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차 접종까지 끝내는 이스라엘을 주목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세계 경제 상황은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 발행하는 국채 금리를 여러분들께서 늘 모니터링 하시면 되겠고요. 백신의 성과가 나타나는 시기가 이월 말, 늦어도 삼월 말이면 미국에 있는 유대인 말고 이스라엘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약 구백삼십만 명이 삼월 말이면 일 차 접종까지 전 인구가 끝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되면 경제활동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도 여러분께서는 언론을 통해서 에스엔엘 통해서 한번 잘 모니터링 하시면 앞으로 일 년, 이 년 사이에 경제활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렵지 않게 어떻게 경제활동을 하면 되겠다 하는 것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당분간 미국이 해외에서 들어오는 모든 비행기를 검역을 하면서 철저하게 격리를 지금 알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미국의 항공과 여행, 모든 레저 산업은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가을 전까지는 엄청난 고통을 느끼면서 지금의 예상했던 삼십 퍼센트의 숙박률과 삼십 퍼센트의 여행 예약 스케줄이 약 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다는 결과가 일월 초에 이미 발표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동서남북 구독 그리고 동서남북의 회원들은 여러 면에서 제가 발표하는 이러한 정치 경향을 띤 정치가 영향을 준 경제 상황에 굉장히 촉박스러움을 가지면서 아마 시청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만약에 이 차 접종까지 끝나는 삼월 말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우리 미국 알레르기 전염병 연구소 소장인 닥터 파우치가 얘기했던 구월 이후서부터는 아마 맨하탄의 브로드웨이에서 브로드웨이 쇼를 관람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사실은 진실에 가까울 정도로 시간은 촉박해 와 있습니다. 또한 현재 있어서 일월 달 여러분 에프오엠씨란 단어를 아실 겁니다. FOMC, Free Open Market Committee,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일 년에 여덟 번씩 미국의 기준금리를 발표하는 것을 에프오엠씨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월 달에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한창 지금 미국에서는 에프오엠씨의 미팅이 아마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을 것입니다. 이십팔 일 정도 되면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를 결정할 텐데요. 일월 달에는 기준금리에 변화가 없을 것입니다. 이유는 새 재무부 장관인 제넷 옐렌이 이미 십구일 날 상원 청문회에서 발표한 것처럼 앞으로도 양적 완화를 상당히 많이 진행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금리는 계속해서 영 퍼센트, 제로 퍼센트의 유지를 계속 당분간 할 겁니다. 이월 달에는 FOMC 회의가 없습니다. 결국 삼월 말에 벌어지는 에프오엠씨에서 경제가 과열되지 않는 이상 삼월도 금리가 오르는 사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월 달 건너뛰고요. 그 다음에 유월 달, 사월, 유월을 건너뛰고 유월, 칠월, 그리고 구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여덟 번에 걸친 에프오엠씨의 미국 기준금리 인상은 여러분들이 특히 우리 동서남북 멤버들에게서는 항상 여러분들이 모니터링 해야 할 시기입니다. 이때 미 기준금리로 인하여 전 세계 신흥국으로 퍼졌던 새로운 화폐 달러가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그러한 역방향의 순간들을 여러분들은 잘 체크하셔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투자하든 부동산을 투자하든 또한 신흥국에 투자를 하든 여러분들이 이 메모란덤을 잘 기억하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까지의 여러분들의 투자 폴리오는 아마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많이 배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미국에 들어가게 되면 이월서부터는 아마 집중적으로 미 동부에 있는 삼십, 삼십오만 불대의 집들을 다량으로 매집하려고 합니다. 이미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에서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돈이 있어도 부동산 구입이 어렵다는 사실을 아마 피부로 느꼈을 것입니다. 우리 한국 교민들이 많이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특히 로스앤젤레스 부분에서 보시면 여러분 집이 나오기가 무섭게 십만 불에서 십오만 불 이상을 얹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백 퍼센트 현찰이 없이는 여러분들 집 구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욱더 불을 붙이는 금융기관의 행태를 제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 미국 금융기관, 특히 메이저 은행 모게지 부분에서는요, 서민용의 주택에 대해서는 모게지를 아마 차별적으로 승인을 할 것 같습니다. 서민주택에는 모게지 승인율이 상당히 사 대 메이저 은행에서는 거절하는 사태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유는 어떨까요? 집 주인이 혹시 잡을 잃거나 인컴을 잃어버리게 되면 금융기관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부터 오바마 행정부 팔 년 동안에 프랭크 다드 법안이 발행됐기 때문에 여러분 그 법에 의해서 금융기관은 국민들, 특히 고객들의 집을 압류하는 데 시간이 두 배, 세 배 이상이 걸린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서민용 주택을 구입할 때 특히 우리 교민들이 많이 구입하는 일 가구 일 주택, 아마 은행으로부터 모게지 승인 얻기가 굉장히 어려울, 어려울 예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가족들과 함께 연합해서 집을 매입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역시 동서남북 저희 회원들은 함께 세 명, 다섯 명, 아홉 명까지 연합해서 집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미국에 새로 발행하는 새로운 경제 주체에서 여러분들이 부동산만이라도 알뜰하게 구입하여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삼 년 후에 또한 오, 육 년, 길게는 십 년 후에 여러분들의 노후 준비를 집으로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피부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자율 굉장히 내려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자율이, 모게지 이자율이 올라갈 것은 미 국채가 올라가게 되면 모게지 금리는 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미 국채는 올 말까지는 오를 기미가 없습니다. 이유는 새 대통령의 탄생으로 인해서 역대 미 새 행정부가 들어서게 되면 야당인, 야당도 여당도 대통령에 아무리 반대를 해도 새 대통령의 힘을 실어주기 위하여 그가 펼치는 경제정책에 어느 정도 협조할 것이라는 것이 여태까지 나왔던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부동산 구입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내려갈 때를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편리할 때, 여러분들이 형편이 닿을 때 주택을 매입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만약에 시장가보다 좀 비싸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투자 쪽으로 집을 매입하게 될 때는 상당히 조심스럽게 매입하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은 여러분들이 일 가구 일 주택, primary residence를 말씀드린 것입니다. 정확하게는 미 월가의 큰손들과 부동산 큰손들은 이미 건설, 주택 건설 업체와 담합하여 지금 현재 임대 전용 주택 단지를 상당히 많이 투자를 했으면서 개발을 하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봄 지나면서 내년 이천이십이 년 봄까지는 이렇게 임대 전용 단독주택이 인기가 있을 것입니다. 향후 동남부에서도 동북부에서도 서부에서도 집값이 무려 오만에서 십만 불 이상 오른다는 사실은 돈 가진 자들이 이미 작정하고 덤벼들었다는 사실입니다. 동서남북 회원 여러분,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렵게 화폐 가치의 절하로 또 화폐를 많이 찍어서 정부에서 부양하는 재난지원금도 받-, 받으셨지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주택을 구입하실 수 있다면 아마 이천이십일 년 넘기시게 되면 집값의 상승이 엄청나게 수직 상승한다는 사실입니다. 집값이 내릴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들 아닙니다. 다시 한번 해외로 나갔다가 미 금리가 오르게 돼서 나갔던 달러들이 다시 역방향으로 들어온다면 여러분, 그때에 경제 위기가 오더라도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더욱더 여러분들께 미국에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거주할 수 있는 주택만이라도 함께 가족과 연합하여 지인들과 공동 투자를 해서라도 이번에 주택을 구입하지 않으시면 여러분 주택 가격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날아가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며칠 후면 다시 제가 살고 있는 미국으로 들어갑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